안녕하세요. 네, 이번에 버전업 이슈가 있어서 어, 언리얼 버전업을 하는 내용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먼저 최신 버전인 사 점 이 점 삼, 이게 지금 받을 수 있는 제대로 된 최신 버전이고요. 어, 이거를 실행을 해서 새 프로젝트의 기본에 시작 컨텐츠를 포함하지 않고 없음으로 하고 어, 하나 만듭니다. 적당한 이름을, 네, 여러분들의 이름을 어, 알아서 만들어 주시고 생성을 합니다. 네, 그리고 새 어, 레벨이 열리고요. 열리게 됐네요. 자, 그래서, 어, 콘텐츠 브라우저 보기를 좀 정리를 한 다음에 오른쪽 버튼 탐색해서 표시를 누릅니다. 그러면 컨텐츠 폴더 안에 내용이 나오게 되고, 마찬가지로 우리 전 버전, 아, 잘못했네. 전 버전의 어, 사 점 이영 점 삼 버전 우리가 작업했던 내용의 컨텐츠 브라우저 똑같이 탐색해서 표시를 해서 어, 탐색기 위치를 엽니다. 어, 그리고 여기 컬렉션과 디벨로퍼 이 두 가지 폴더를 뺀 나머지를 컨트롤 C, 컨트롤 V를 합니다. 그러면 폴더 카피가 되고, 그 폴더 카피가 다 진행이 되면 음, 지금 우리가 새로 만든 최신 버전의 언리얼 컨텐츠 폴더에 다 들어오게 될 것입니다. 이게 파라곤 캐릭터 두 가지가 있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리는데요. 네, 카피가 완료가 됐고요. 음, 제대로 들어왔는지 어, 기존에 잘 열렸던 파티클을 열어봅니다. 네, 잘 들어오고, 네, 멀쩡하게 살아있네요. 어, 이렇게 되면 텍스처까지 잘 들어온 걸 확인할 수 있고요. 여기서 주의하셔야 할 점은 어, 우리가 어, 움직여야 할 주인공 캐릭터를 우리 게임 모드 브이에프엑스라는 음, 게임 모드 파일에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. 기디언 플레이어 캐릭터가. 이 기디온 플레이어 캐릭터를 열어봅니다. 열어보시면 여기 컴파일의 느낌표가 경고 표시가 뜨고 어, 입력의 몇 가지 부분이 망가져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우리가 처음에 했던 내용 그대로 편집에 어, 프로젝트 세팅에 여기에 어, 보시면 입력에 가서 지금 액션 매핑과 axis mapping이 하나도 안 돼 있습니다. 이거를 우리가 전에 했던 것처럼 똑같이 넣어줍니다. 어, 이렇게 액, 액션 매핑과 axis mapping을 다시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주십니다. 이걸 보고, 그리고 어, 기디언 캐릭터의 그 blueprint를 열어서 컴파일을 다시, 다시 어, 해주시면은 네, 이렇게 경고 메시지가 없어지면서 어, 제대로 플레이를 해도 어, 레벨을 기존에 썼던 레벨을 불러서 플레이를 해도 어, 잘 작동을 하는 걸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하셔서 어, 버전을 최신 업 버전으로 업데이트를 하고 어, 차후 강의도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